A, B, C의 합은 팔십삼 번 문제에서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. 그렇다면 직접 나눗셈을 통해서 이엑스를 곱해서 빼서 엑스제곱이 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계수를 맞추고 빼서 일 차식이 결국 나머지 이엑스 마이너스 삼, 따라서 b 마이너스 a가 이가 돼야 되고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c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오가 돼야 합니다. 거기에 이 다항식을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이므로 나머지 정리에 의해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합니다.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영, 이렇게 미지수 세 개 a, b, c에 대해서 식 세 개가 주어졌으니까 연립방정식을 통해 미지수 세 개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식을 삼식에 대입해서 c가 이가 되고 이 값을 c를 이식에다 대입하면 a가 칠이 되고 a 값을 일식에 대입하면 b는 구가 돼서 a, b, c의 합은 십팔이 됩니다. 다른 해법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몫은 일 차식이 돼야 되고 그때 일 차식의 계수가 이가 됩니다. 상수항은 지금 모르니까 k를 놓고 이때 문제에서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라 했으니까 이와 같이 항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니까 나머지 정리에 의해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 그대로 적용을 시켜서 계산해주면 k가 오가 되고 이 케이 오를 원래 식에다가 넣어서 전개를 하면 바로 에프엑스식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이엑스 마이너스 삼을 더해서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칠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이, 그래서 에이비씨가 칠, 구, 이가 돼서 합이 십팔이 됩니다. 이와 같이 두 가지 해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해법을 모두 다 할 줄 알아야 합니다.